지금 섬의 휴양지에 이제 오늘 마지막 날은 이제 열두 시 배 타고 두 시간 후에 가는데 카페에 놀러 왔습니다. 커피숍, 바다가 보이는 커피숍. 온통 야자수. 바다가 보이는 커피숍에서 가기 전에 시원하게 커피 한잔 하고 가려고. 베트남 오토바이 없으면 못 살겠어요. 가는 데마다 오토바이고, 오토바이 없으면 활, 그 활동성이 없어가지고 어디 다니지도 못해요. 바다가 보이는 카페에 한번. 자리가 없네, 자리가 없어. 어? 아이고, 카페에 한번 들어가 볼까? 어, 사람 많네. 이야, 사람이 버글버글합니다. 여보, 어디로 가? 밑에? 밑에 요리 가? 요리? 일로?
오빠 뭐 뭐 뭐 뭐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어, 주스 주세요, 주스. 주스. 음료수. 커피 안 먹어. 우후. 개도 한 자리 하고 있네. 저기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 으아, 바다가 보이는 찻집. 오, 야, 자, 야자수가 보이고 바다가 보이고 그림 같으네. 오, 여보, 길을 따라 또 내려가야 되네. 어, 어디로 가? 가. 우리 아들 꾸비 가봐. 오솔길을 따라서 내려가면 바닷가 앞에서 바닷가 앞에서 한잔 하자는데. <laughs> 오, 야, 좋아 좋아. 어. 저까지 내려가야 돼? 어? 저기를 내려가야 된대. 여기가 카페랍니다. 카페. 저 위에가 본관이 있고, 본관에서 이렇게 바닷가 앞까지 내려왔어요.
엄마 때문에.
엄마 때문에 그랬지.
네.
아유,
응.
풍경은 예술인데 너무 많이 내려왔는데. 어휴, 어휴, 이게 다 카페래. 카페가 커.